이번에 연사를 맡으신 분들 중에는 세계적으로도 유명하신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님을 비롯해서 저명한 고고학자이신 서울대 전경주 교수님 등이 함께할 예정입니다. 해외 인사로는 국제식품규격위원회 코덱스 어, 사무총장이신 톰 하일런드 사무총장님, 또 오십이 개국 회원국을 대표하는 IDF 본부의 주디스 브라이언스 회장 등 저명 인사들이 대거 참여함으로써 가히 낙농 유가공 분야와 관련된 최고 수준의 논의의 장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번 대회의 또 하나의 긍정적인 부분으로는 연차총회를 통해 생산자와 수요자 그리고 정부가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할 수 있었다는 부분입니다. 행사 준비 초기 단계에서부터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을 시작으로 유업체, 낙농조합 관련 업계 등에서 전폭적인 지원과 협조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낙농 역사에 있어서 매우 의미 깊은 일이었고 타 분야에 시사하는 바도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조직위원회 위원님 여러분, 우리 낙농 역사상 최초로 개최되는 이번 연차총회의 주제는 Dairy for the Next Generation, 즉 다음 세대를 위한 낙농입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 우리는 낙농의 지속 가능성 및 낙농의 미래에 대한 심도 깊은 논의 과정을 갖게 될 것입니다. 세계 누구야, 누구와 견주어도 부족함이 없는 우리 낙농의 위상과 제품의 우수성을 세계 시장에 널리 알리고 동시에 수출 확대를 도모하는 기회로 만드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통해 완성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낙농진흥회와 IDF 연차총회 조직위원회에서는 이번 행사가 대한민국 낙농 역사의 새로운 역사가 되고 새로운 백 년을 위한 도약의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 보여주신 관심과 애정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성원해 주시기를 깊이 당부드립니다.